자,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어, 어제 제가 중국 서버 관련해서, 그죠? 중국 피파 사 넘어갈 때 자산이전 관련해서 얼레, 호나우두, 호나우지뉴 등등 얼레 시즌, 그죠? 얼레 시즌이 피파포로 넘어간다 라는 중국에 대해서, 중국 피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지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살짝 예측해보는 시간이 있었는데, 지금 또 공지가 방금 올라왔어요. 일월 삼일, 그러니까 어제 제가 유튜브에 올렸는데 일월 삼일 오늘 해가지고 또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좀 알려드리고 가려고, 어, 그 형님들 오해 없으시길 바래서 제가 지금 요거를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녕하세요, 지엠 붉은 악마입니다. 어, 자산이전 혜택에 관한 추가 내용을 빠르게 안내드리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그렇죠. 항상 어, 사과부터 시작하는. 자, 보시면 현재 준비 상황을 감안하면 자산이전 혜, 이전 혜택 이 차 안내는 이월 초로 예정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월 초라면 이제 지금부터 한 달 정도 뒤겠죠. 한 달 정도 뒤에 어, 요거 안내를 다시 이 차 안내를 해줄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일 차 안내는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죠? 일 차 안내는 넥슨 홈페이지 가시면 볼 수 있고요. 추가로 타 국가의 자산이전 소식을 접하신 감독님께서 국내에서도 동일한 자산이전 방식을 취할 것인지 많이 궁금하게 생각하셔서 부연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요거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중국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타 국가의 자산이전 소식이라는 거는 이제 중국 피파에서 그 찌라시가 떠가지고, 소위 말하는 찌라시, 찌라시가 떠가지고 지금 많은 감독님들이 호나우두 구입하면서 삼사십억씩 올랐죠, 호나우두가. 어, 지금 그거 말하는 건데, 어, 타국가의 자산이전, 어, 방식 그대로 우리 국내에 채택을 할 것인가에 대한 많은 궁금증들이 이제 피파 온라인 쓰리 문의에 접수가 됐겠죠. 그래서 지금 새로 오해 없으시길 바라면서 공지를 올린 건데, 음. 우선은 각 국가마다 피파 온라인 쓰리를 서비스하는 퍼블리셔가 다르다. 서비스 환경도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 이전에 관한 내용도 각 국가별로 다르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제가 어제 어느 정도 예상을 했지만, 그죠? 어, 중국과 똑같이 가진 않을 겁니다. 어느 정도 틀은 있겠지만요. 중국이 지금 피파 온라인 사 넘어가면서 얼레를 올, 옮겨준다고 해서 얼레 시즌이라고 하면 혹시나 모를까봐 보여드릴게요. 얼레 시즌 요겁니다. 어, 요 마라도나, 호나우두, 요거 파란색, 흰색 바탕에 파란색 그 별이 있는 거요. 요거는 이제 피파포로 옮겨진다라는 지금 내용의 찌라시, 어, 한마디로 어제 보여드린 거, 거기에 나와 있어서 사람들이 상당히 혼동이 있었어요. 어, 어제만 해도.
어, 어제만 해도. 오늘 아마 파리 생제르맹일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어, 국가별로 다르게 진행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뭐냐면은 한국 서버는 어, 중국 서버의 업데이트와는 다르다. 이거를 알려주, 알려드리는 거예요. 혼동이 많았기 때문에 어제 확 혼동이 너무 많았죠. 그래서 다시 알려준 거고요. 기존에 안내해드린 자산이전 혜택 내용에서 변경되는 점 없다. 지금 홈페이지 가면 볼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방향으로 진행할 계획이다. 자, 일 번. 계정 내 모든 감독의 보유자산을 책정한다. 특정 시즌 선수 이전 없다. 음. 특정 선, 시즌 선수 이전 없고요. 어, 중국 같은 경우는 얼레로 옮겨, 옮겨줍니다. 피파포로. 그죠? 우리나라는 없습니다. 선수 이전이 없어요. 우리나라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보유자산을 책정해서 이피 포인트로 전환을 하는 게 기본적인 틀이고 방식입니다. 뭐 선수 다른 특정 선수가 피파포로 옮겨진다라는 유언비어, 어, 유언비어라고 할 수는 없고, 그죠? 중국에서는 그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나라는 없고 백 퍼센트 이피 포인트로 전환을 해줍니다. 이게 이제 그 보유 자산 책정일을 정해줄 거예요. 피파에서요. 피파에서 보유 자산 책정일을 정해주면은 이제 그 예를 들면 뭐 몇 억당 몇 포인트, 몇 억당 몇 포인트 이런 식으로 그 기준점을 그 넥슨에서 잡아줄 겁니다. 어, 기준, 아이고, 하, 우리 거무 형님 백 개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두 번째 백 개 풍선 너무 감사드리고요. 탱트도 포르 이렇게 무슨 일이 야릇. 아우, 형 고맙습니다. 잘 받겠습니다. 하, 이게 무슨 일이냐 진짜. 아, 고맙습니다 형님. 역시 우리 거무 형님. 아, 무슨 뜻이냐고요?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형님. 어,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피 포인트로 전환해주고 그 기준점은 넥슨에서 공지한다. 아직 공지된 거 없습니다. 공지를 하고, 그리고 보유자산 책정일도 공지를 하고 섭종일도 공지를 합니다. 넥슨에서 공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은 다른 데서 올라오는 거를 곧이곧대로 믿지 말고 우리는 우리 한국 서버 공지사항을 보시면 돼요. 어, 한국 서버 공지사항을 보시면 되고, 자, 지금 보시면은 특별 웹 상점에서 아이템을 교환하기로 준비돼, 이거는 거의 다 아시는 부분이죠. 그 이피 포인트를 가지고 어 이제 피파포 웹 상점에서 아이템을 구입할 수, 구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일 차 안내는 여기까지가 될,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 안내에서 뭐 에프씨 포인트 어떻게 하는지, 예를 들면 피파 쓰리엠에서 에프씨 포인트 어떻게 하는지, 그죠? 아니면은 그 여러 가지 엄청 많아요. 뭐 강화 포인트라든지, 아, 강화 포인트는 뭐 스태프 강화 포인트 이런 거는 빼더라도요. 뭐 에프씨 포인트, 그 다음에 우리 형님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지 않은 여러 가지 부분들이 엄청 많아요. 예를 들면은 그 뭐야, 강화했을 때 자기가 보유 선수, 그 보유 선수와 이피를 합산하는 지금 그건데, 예를 들면은 강화로 뻥튀기를 시키는 경우도 있을 거고, 그죠? 삼 카는 뭐 일 카에 얼마 배율 이렇게 해서 지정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지금 그거에 대한 상세한 내용이 이제 이월 그리고 뭐 그 뒤로 이 차, 삼 차 하면서 점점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네, 모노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어, 우리 형님들 지금 생각한 한 게 지금 중국 서버에서 일 차 뭐 육십 퍼센트, 이 차 오십 퍼센트 어제 보여드린 거 있죠? 어, 그 일 차 몇십 퍼센트 현질한 거를 돌려준다라는 그 보상안도 아마 어, 업데이트 예정일 겁니다. 현질 보상은 어떻게 될지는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나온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 우리 형님들이 너무 혼동 없이 그냥 요거만 보시면 됩니다. 계정 내 모든 감독의 보유자산, 구단 가치와 이피 통틀어서 그거를 책정해서 이피 포인트로 전환하고 웹상점에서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 그 한국 서버에 나와 있는 거는 요거밖에 없으니까 우리 형님들이 혹시 혼동 있을까봐 이렇게 또 유튜브에 하나 올려드리니까요. 우리 형님들이 혹시 오해 없으시기를 바라면서 어, 요 정보가 도움되셨으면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우리 형님들 추천, 절찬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구체적인 내용은 열심히 준비하여 이월 초에 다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월 초에 또 안내하면은 제가 또 형님들께 알려드리는 시간 가지고 유튜브에도 또 올리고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